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16쪽. 자, 이렇게 복잡해 보인다, 그치? 복잡해 보여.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자, 요 루트 3이 이렇게 이렇게 분배될 수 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위에 3과 4를 곱하면 12 루트 a가 되죠. 그리고 여기는 2라고 했었어, 쌤이. 2면은 생략해서 없앨 수 있다고. 그래서 2와 3을 곱하면 6 루트 a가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여기는 2가 생략되고 얘가 이렇게 위아래로 전개가 되는 형태라서 6 루트 a고, 밑으로 계산하면 12 루트 a니까 약분하면서 싹 1만 남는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치? 저 두 번째. 오, 두 번째 어떻게 할까? 두 번째는 어떻게 할까? 살짝 볼까? 어이구. 얘를 다 2로 바꿀게. 4루트하고, 자, 8은 2의 3승이니까 2의 30승이라고 할 수 있어, 없어? 그치? 4는 2의 제곱이니까 2의 20승이라 할 수 있겠지. 자, 지금 8의 10승은 2의 3승의 10승이니까 2의 30승이 된다고. 이런 느낌이야. 그리고 8은 또 2의 3승이니까 12승. 2의 22승 이렇게 되겠지. 자, 여기서 이제 뭐 할 거냐면은 4루트 분모 분자를 각각 묶어볼게. 뭐 2의 20승으로 묶어볼게. 그럼 2의 10승 더하기 1 이렇게 돼야 안 돼? 그리고 밑에는 2의 12승으로 묶어볼게. 그럼 2의, 자, 여기 1이고 2의 10승인데 앞뒤로 바꿀게. 이렇게. 아니다, 그냥 바로 하자. 1 더하기 2의 10승 이렇게. 괜찮지? 그러고 나면은 약분이 되겠네. 똑같으니까. 그리고 여기도 약분이 되면서 뭐가 돼? 2의 8승이 되지. 그럼 이렇게 약분하면서 뭐가 남아? 2가 남으니까 2의 제곱이 된다. 그래서 4다 이렇게 해도 돼요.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해도 돼. 자, 4루트 2의 8승이라는 거는 4루트 얘는 2의 제곱의 4승이랑 같지. 그래서 4루트 4의 4랑 같으니까 약분하면서 4만 남는다. 이렇게 풀어도 되고. 괜찮지? 어쨌든 이 1번도 그렇고 2번도 그렇고 조금 기술을 내가 해서 좀 더 그 문제 풀기 쉬운 형태로 바꾸고 그 다음 다시 풀었었지. 자, 11번 별표 별표 별표. 자, 대수 비교, 대소 비교, 대소 비교.
자, 루트 3, 3 루트 4, 4 루트 10 이거의 대소를 비교하래. 이 상태로 우리가 알 수 있어 없어? 없지. 그럼 볼게 봐봐. 지금 예시를 들어볼게. 야, 2랑 3이랑 4가 있어. 누가 제일 커? 4가 제일 크고 그 다음 3이 크지. 자, 이제 뭐 할 거냐면은 양변을 제곱해볼게. 그럼 얘는 4가 되고 얘는 9가 되고 얘는 16이 되지. 자, 제곱을 했을 때 크기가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지. 그러면은 양변 n제곱을 해볼게. 그럼 얘는 2의 n승, 3의 n승, 4의 n승. 크기가 바뀔까 안 바뀔까? 안 바뀌지. 계속 컸던 놈은 계속 크다고. 몇 번을 곱하든 간에. 요걸 이용할 거예요. 자, 보자. 얘는 3의 2루트 3이라고 쓸게. 그리고 3루트 4, 4루트 10. 요 세 개가 있어. 요 세 개를 내가 n제곱을 했을 때 n제곱을 이렇게 하잖아. n제곱을 했을 때 크기를 알 수 있다면, 만약에 크기가 이렇게 된다. 그럼 실제로도 이렇게 된다 라고 할 수 있어 없어? 할 수 있지. 그래서 요 n제곱의 기술을 쓸 거예요. 자, 몇 제곱을 할 거냐? 2와 3과 4를 모두 없앨 수 있는 숫자. 2, 3, 4의 최소 공배수를 곱하자. 자, 2, 3, 4의 최소 공배수는 몇이야? 12다, 그치? 그래서 12제곱을 할 거야. 양변에 다. 그럼 2루트 3, 12. 자, 여기다 쓸게. 2루트 3에 12승. 그 다음에 3루트 4에 12승. 너무 위에, 너무 밑에다 썼다. 그리고 4루트 10에 12승. 자, 얘를 하면은 2루트 3에 12승 되면서 약분되니까 3의 6승이 되겠지. 3의 6승은 몇이야? 몇이야? 729다. 그 다음에 3의 3루트 4의 12승이니까 3루트 4의 12승이라서 약분하면은 4의 4승 되지. 얘는 256입니다. 자, 4의 4루트 10의 12승이니까 4루트 10의 12승이어서 4, 약분하면서 10의 3승만 남으니까 1000이 되겠지. 자, 누가 제일 커? 1번, 2번, 3번이다. 같이. 12제곱을 동시에 했더니 크기가 보여 이제. 그래서 실제로도 얘가 1번, 얘가 2번, 얘가 3번이라고.
그렇게 푸는 거야. 괜찮아? 그래서 답을 얘가 제일 크고 그 다음 얘, 그 다음 얘라고 답을 쓰면 되겠습니다. 이 제곱근의 대소비교, 제곱근의 대소비교. 제곱근의 대소비교는 이렇게 양변의 최소 공배수를 양변의 양변이라고 하면 안 되겠다, 그치? 각 수의 최소 공배수 제곱해주기. 이렇게 하면 요 관련된 모든 문제가 다 풀린다. 자, 그래서 오늘 제곱근의 성질까지 했고, 거듭 제곱근의 성질까지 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지수를 좀 더 확장하는 건데 뭐 새로울 건 없습니다. 어쨌든 고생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